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또 이번 주 마지막 이슈 만나볼까요? 최근 거의 매주 로봇 섹터가 언급되고 있는데 그만큼 핫하다는 의미겠죠. 올해 들어서 급등과 조정을 수차례 반복했던 로봇주가 11월 들어선 완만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먼저 다시 상승으로 돌아선 배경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뭐 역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정책 모멘텀의 이제 확보인데요. 이제 11월 17일 그 지능형 로봇 개발비 이제 보급 촉진법 이제 개정안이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이런 그 정부 정책 차원에서 이제 로봇 상용화 기대감이 좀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이를 통해서는 이제 로봇 실내 이동이 이제 허용이 되는데 로봇을 이용한 이제 물류 배송 그리고 또 순찰 등 다양한 서비스 제공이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또 기본적으로는 이제 로봇 섹터도 이제 기술주이기 때문에 이제 긴축 종료라든가 이러한 시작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이제 기술주 전체적인 좀 좋은 분위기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제 9월에 이제 신고가 랠리를 준비하다가 이제 긴축 공포로 인해서 한 두세 달 정도 좀 하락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반등 그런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요 로봇주들의 11월 주가 상승률 살펴보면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100% 넘는 압도적인 주가 상승을 기록했고요. 다른 로봇주들도 평균 20%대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생각해보면 이제 올해 로봇 산업에 대한 관심은 이제 삼성전자로부터 출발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1월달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하면서 로봇주에 대한 관심이 또 불을 지폈죠.
네, 올해 1월 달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을 위해서 이제 삼성전자가 590억의 유상증자에 참여하게 되면서 삼성전자 관련주로 꼽히게 되었는데요. 뭐 거기에 연초 CES에서 로봇 산업 부각 그리고 삼성전자에 이어서 현대차, 두산, LG 등의 대기업들도 로봇 사업에 뛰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본격적인 로봇주의 상승 랠리가 나왔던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상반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다면 이제 하반기는 두산 로보틱스가 강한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금요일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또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줬죠.
예, 맞습니다. 사실 두산 로보틱스가 주도주로 바뀐 상황에 대해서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고요. 출연할 때 여러분, 앵커님이 뭐라 그랬냐면 로봇주 중에서 선택한다면 뭘 선택하겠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그 당시에 두산 로보틱스를 선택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역시 주도주 역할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예.
역시 주도주답게 잘 올라갔고요. 일주일간 쉴 틈 없이 올라갔습니다. 연구 대표가 이게 두산 로보틱스가 11월 16일 날 48,500원에 추천을 했거든요. 오늘로써 딱 100%가 넘었습니다. 이렇게 성공 종목이 됐고요. 이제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진입하기에는 좀 껄끄러운 상황이니까 초보자들이나 이게 손이 빠르지 못한 분들은 들어가시면 안 될 거고요. 좀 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면 그래도 단기적인 수익률은 충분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로봇 대장주 두산 로보틱스의 선전 속에서 로봇주가 연초의 흥행가도를 다시 달릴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식은 내려도 걱정, 올라도 불안하다고 하죠.
로봇주에 대해서 과연 어떤 투자 고민들을 갖고 계신지 로봇주를 보유한 투자자분을 인터뷰 진행해봤는데요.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고 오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갖고 있습니다. 4일 전에 샀고 16만 6천 원이네요. 두산은 이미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였고 부담이 됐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다시 한번 체크를 했죠. 원래 관심 종목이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때마침 정배열을 만들면서 20일이 61선을 돌파하기 직전의 모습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레인보우가. 로봇주가 반등을 한다. 요새 두산 로보틱스를 필두로 해서 로봇주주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그냥 단기적 상승 추세인지 아니면 진짜 로봇주를 지금부터 신규로 들어가서라도 사야 되는 새로운 추세, 장기적인 추세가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최근에 로봇주를 매수하셨는데 과연 더 오를 수 있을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로봇주 추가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세 분의 의견 확인해 볼까요? 쉬어가자, 시장 주도 섹터, 그리고 두산 로보 플러스 AI 이슈를 주목해야 된다. 김영구 대표님 좀 보수적인 의견이시네요.
네, 원래 저는 항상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오르면 일단은 브레이크를 겁니다.
예. 예.
이제 초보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면은 그동안 10년이든 20년이든 다 보면은 과도하게 올랐을 때 들어간 초보자들이 꼭 당했었어요. 예, 그래서 초보자들 영역은 아니고요. 지금부터 만약 들어간다면 아마 중수고수들, 이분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연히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조정이 들어올 겁니다. 그 기본적인 조정이 들어왔을 때도 중소고주들은 들어가서 수익률을 볼 수 있어요. 다만 초보자들은 수익률을 못 봅니다. 들어가는 시점 자체, 타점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질 못해요. 그래서 좀 쉬어가고 나서 다음에 좀 진정이 되면 로봇주들 쉬면서 다시 불이 붙을 때 그때쯤 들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허인남 대표님 이제 로봇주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이제 대장주 두산 로보틱스냐 아니면은 후속주냐라고 좀 나뉠 것 같은데 어디가 좀 더 매력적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우선 말씀하신 대로 대장주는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갔고 또 이제 이번 주 이제 후발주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이제 2위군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전고점까지 한 20만 원 라인까지 시세를 주고 좀 쉬는 분위기입니다.
예.
이제 여기에 이제 3번, 4번, 5번 타자가 뭐 SPG, 뉴로메카, 뭐 유진로봇 등이 이제 형성하고 있습니다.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로봇 사업의 성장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주요국들의 이제 그 정책 모멘텀은 지속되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인 타점만 우리가 유의하면서 이제 반복 매매를 통해서 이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단기 과열인 부분을 이제 김영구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8만 원 라인부터 이제 7만 5천 원 전후에서의 좀 지지 라인의 확인, 이를 통해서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아직 덜 오른 뭐 SPG, 뉴로메카 등의 이런 타점들만 조심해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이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이동우 대표님은 어떤 의견이세요?
일단은 뭐 두산 로보틱스 뭐 대표님들 하시는 얘기랑 뭐 동일한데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타점 자체를 잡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AI와 로봇이 합쳐진 구간들을 조금 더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히려 조금 덜 올랐던 후속주들을 좀 봐야 된다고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는 이제 유진로봇과 SPG인데요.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자율주행 로봇을 이제 선보인 업체로 좀 알려져 있고 최근에 11월 고점 돌파 시도 후에 조정이 좀 들어간 구간이고요. 뭐 아무래도 이제 로봇주들이 다 같이 이제 조정을 보이고 같이 오르는 경향들을 좀 보이다가 두산 로보틱스만 좀 많이 올랐는데 전체적으로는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조금 더 조정을 보인 이후에 유진 로봇을 조금 진입을 하시는 게 좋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국내 로봇 관절 업체인 이제 감속기를 일본에서는 보통 75%를 수입해서 오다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제 만드는 업체가 이제 SPG입니다. 그래서 눈여겨보는 업체이기는 한데요. 최근에 이제 다시 조정을 좀 보이고 있으니까 조정과 함께 다시 진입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허해남 대표님도 눈여겨보는 종목 있으면 좀 알려주시죠.
네, 두산 로보틱스 이제 후속주 개념으로 이제 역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우선 이제 그 먼저 11월 17일 그 4848 코너에서 이제 후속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이제 전고점이 20만 원 라인까지는 이제 시세가 좋습니다. 이제 오늘 좀 조정을 주면서 좀 숨고르기 구간인데 16만 원대에서는 다시 한번 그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이제 접근하는 전략도 필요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다음 주 성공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라고요. 주식은 물론 돈 되는 재테크 정보 검색창에서 크존을 검색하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에 필살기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No stopping me breaking barriers. I keep on crushing it till I am done. I didn't get here by accident, no, I've been gunning it since I was young. Better believe I'll be standing here, there ain't no moon that can outshine the sun. I didn't get here by accident, no, I've been gunning it since I was young. Second to none. Been gunning it since I was young. I'm standing at the edge now, it's about to go down. I'm gonna take it higher. It's time for me to light it so they can't deny it. Hey, bring that fire. Bring that fire.
If you take a shot, boy, you better not miss, cause it won't ever happen again. You're gonna wake up and not even know what your name is or where you have been. Better be ready to bleed if you think that you have any hope for a win. You're gonna wake up and not even know what your name is or where you have been. I never go dim.